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이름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발바닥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평강한 말과 그 땅의 역사와 같이 많은 신이 채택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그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내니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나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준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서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 생각한지라. 비유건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성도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번 주는 제 마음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그 말씀이 이렇게 많이 들려온 말씀 같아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사랑받으시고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우리를 또 평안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평안과 위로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도 하늘의 평안이, 하늘의 사랑이 이렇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첫째, 노아의 믿음은 무슨 믿음이었는가? 노아는 아담의 십 대손입니다. 십 대손. 성경은 노아를 십 대손에 배치를 했습니다. 세상의 완전수, 열 번째 사람, 노아 때 홍수를 내려서 전 인류가 멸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심판받는 세상에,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는 세상에 위로와 평안이 되었다. 그런 뜻에서 하나님이 노아를 십 대손에 준비하시고 노아의 뜻을 평안과 위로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는 이 아벨이 의롭다함을 받은 그 후손, 즉 가인으로부터 죽은 아벨 대신 하나님이 새로운 믿음의 씨, 셋을 통해서 나온 자손 중에 바로 칠 대손이에요. 완전한 사람이다. 셋이 삼 대가 되니까요. 네. 그래서 노아는 이렇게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그 뜻은 하나님을 존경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이 노아에게 나타나서 방주를 준비하라고 했을 때 거의 한 육칠십 년 이상 동안 방주를 믿음으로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성경의 방주의 언어는 구약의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라 그러죠. 오늘날 말하면 강대상입니다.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이 강대상, 언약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였다라는 그 단어예요. 한국말로 방주라는 말로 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한 곳은 오직 방주 안에만 있는 것입니다. 방주 밖에는 죄악으로 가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홍수로 지구를 심판을 하셔서 모든 사람들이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방주의 건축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방주의 홍수가 주전이죠. 그러니까 주전 천칠백육십 년경에 천칠백 년 만에 지구가 한번 홍수로 멸망했어요. 그때 방주를 지으라고 했을 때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만들 수 없는 배입니다. 현실적으로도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인력 동원을 해야 되고 힘들고 오늘날처럼 연장도 없고 기술도 없어요. 하나님이 방주의 규모와 크기와 구조, 세세한 것까지 다 보여주시고 지시하시고 그냥 믿음으로 순종하였습니다. 근데 방주의 길이가 백오십 미터, 거의 축구장만한 거예요. 축구장도 조금 작죠. 백오십, 넓이가 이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 우리 교회 이 넓이입니다. 이 끄트머리까지. 높이가 십오 미터. 방주 내부는 삼 층으로 돼 있고 각 층마다 먹을 것을 수용했어요. 동물들을 집어넣기 때문에. 그래서 만 사천 톤 정도 수용하는 규모입니다. 그래서 이 배는 항해 목적이 아니에요. 구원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냥 떠 있는 배입니다. 그래서 키가 없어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바람이 이쪽으로 불던 강물이 이쪽으로 흐르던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알아서 그냥 끌고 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통치하시기 때문에 모든 자연을 마음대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가 불가능한 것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노아는 보지 못한 홍수의 심판의 경고의 음성을 듣고 의의 심판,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경건하게 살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이것을 전파했어요. 그리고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러니 이게 한 적어도 육십 년 이상을 지었는데 아마 당시 사람들과 가족들이 아마 미쳤다고 그랬을 거예요. 아니, 갑자기 홍수로 지구를 멸한다니까 누가 듣겠습니까? 그래서 이 성경 말씀 삼 장 이십 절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죽과 기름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하심이라. 삼 장 이십 절 그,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하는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다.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뿐이었더라. 그리고 베드로후서 마태복음부터 하겠습니다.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으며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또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처음에 한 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세상의 홍수로 내리셨으니. 그래서 하나님이 홍수로 지구를 심판하실 것을 경고했음에도 그때 당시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이게 인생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노아의 방, 노아와 방주를 우습게 여겼던 사람들은 전부 여덟 명 외에는 다 멸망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랫동안 죄 지은 사람들을 참고 기다리셨으나 소용이 없었어요. 이걸 보면 인간의 죄는 이렇게 돌아오질 않습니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고 시집가는 것, 물론 하나님이 이렇게 인생을 만드셨지만 인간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창조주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서 영광 돌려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는 때도 이와 같이 하나님이 없는 줄 알고 그냥 인생으로 살다가 이런 재림을 맞이한다. 예수님이 경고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에 노아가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순종했다. 순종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 의롭다 함이 증명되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순종한 삶의 결과가 결국 하늘의 생명록에 의의 상속자다, 이렇게 인정받고 기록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여김을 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노아의 삶은 방주 안에 있었고 방주 밖에는 멸망이도 방주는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좀 눈으로 보이는 거로 표현할 때는 오늘날의 교회가 되겠습니다. 교회 안에를 상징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의 언약궤 안에 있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새로운 세계, 여덟 명만 새 인류로 나왔듯이 우리도 새로운 천국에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서 살아서 하나님 앞에 영원토록 기뻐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말씀 밖에 있으면 멸망과 심판만 우리가 받을 뿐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 노아는 보지 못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방주를 준비한 것 같이 우리도 이 마지막 세대에 믿음으로 예수님의 재림의 심판을 준비하여서 복음에 순종하여서 온 가족이 구원을 받고 예수님이 우리를 의의 상속자다 이렇게 인정받는 우리 모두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 아브라함과 사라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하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보여줄 땅은 지금의 이스라엘 땅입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드리는 모리아산 그 번제단, 돌멩이, 그곳을 말합니다. 내가 보여줄 땅, 땅이라 그랬죠. 그 곳이라 그랬습니다. 그 곳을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부모 친척을 떠나는 것은 혈연관계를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아비 집을 떠나라는 뜻은 세상의 기업을 떠나라는 것이고 육적인 것을 떠나라는 겁니다. 육체적인 생활. 그럼 아브라함이 처음에 이 말씀을 이라크에서 받았을 때, 이 소명을 받았을 때 다른 사람보다 특별한 조건에서 이 말씀을 받은 것은 아니고 오히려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살던 고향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는 것은 당시 부족 사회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셨고 거기가 어디인지도 모르고 그냥 말씀만 붙들고 떠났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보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지금의 이스라엘 가면 성전산이라 그러죠. 동그란 황금동이 있는 금빛으로 만든 거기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 돌멩이, 이삭을 번제드렸던 그 돌멩이, 거기다 성전 지성소를 만들었는데 다윗 때 세계의 상황이 바뀌어서 그 돌멩이 위에서 모하메드가 승천했다. 그래가지고는 이슬람과 유대교와의 영원한 싸움이 되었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죽어져야만이 해결되는 이 상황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고기만 모슬렘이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거길 찾고 싶으나 찾을 수가 없어요. 전쟁 나서 끝장내기 전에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고고학자들이 과연 그 모리아산 그 제단, 그게 맞느냐 조사해 봤더니 거기가 아니다. 그 밑에, 그 밑에다 이렇게 돼가지고 바로 그 밑에 지금 성전터를 다 닦아놨어요.
그래가지고 이 년 전에 제사를 첫 번째 드렸어요. 제사를 첫 번째 드리려면 붉은 암송아지로 드려야 됩니다. 근데 붉은 암송아지를 이천 년 동안 찾았다가 복원을 해가지고 네 마리를 복원해서 그 붉은 암송아지로 다 처음 제사를 드렸어요. 구약식으로. 우리 입장에서는 드리면 안 되죠. 그런 식으로. 우리는 예수의 피로 드리니까요. 근데 아무튼 그런 상황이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아무튼 이렇게 하나님이 계획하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 하나님이 직접 계획하시고 지으실 도성입니다. 그래서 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손수 지으신 하늘나라 도성을 바라봤다. 신앙생활을 해서 가나안 땅에서 평생 살다 보니까 백칠십삼 세인가요? 아, 하나님이 보여줄 땅은 하나님이 하늘에 도성을 지어놔서 넌 거기로 와라 그랬다는 뜻이구나 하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평생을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사라는 그래서 나이가 많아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구십 세 때 불가능하여 마치 죽은 자 같았지만 사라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일 년 전에 말씀을 듣고 인내하는, 잉태하는 힘을 얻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즉 불가능한 상태에서 말씀이 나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낳게 해줬다는 거예요. 말씀이 능력의 힘으로 아기 이삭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브라함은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늘나라의 도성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도성, 천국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대중가요에 나그네 설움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거 아시죠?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지나온 자국마다 눈물이 고였다. 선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나그네 흐를 길은 한이 없어라. 하숙생 노래 또 아시죠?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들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라, 미련이랑 두지 말자. 자, 이렇게 인생은 나그네요 하숙생이라. 하숙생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고 믿음의 선진자는 약속의 기업을 멀리 바라보고 그 당시에는 잡힐 듯 잡힐 듯 믿음으로 가지만 자기의 터가 없는 거예요. 자기의 집이 없는 거예요. 도성이 없는 거예요. 고향도 없고 잡힐 듯 잡힐 듯 이사 다니다가 결국은 하늘나라 도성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나그네처럼 하숙생처럼 믿음으로 이 땅이 고향이 아닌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예비하신 한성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중세 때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믿음으로 사는 바실에게 모데스투가 너 예수 믿으면 너 귀양 보낸다. 그랬더니 그 위협하고 핍박하자 바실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을 고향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 세상 모든 곳은 하나님의 것으로 나는 이 세상에서 오직 외국인과 나그네일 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나그네요 하숙생입니다. 자녀 키우고 일 다니고 병들고 그러다 보니까 인생 다 살았어요. 너무 슬퍼요. 행복을 쫓지만 행복이 잡힐 것 같지만 잡히질 않아요. 그러나 우리의 더 나은 본향, 하늘나라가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슬픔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고 기쁨이 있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 바로 그 천성의 도성을 바라보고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길 소원합니다. 믿음으로 우리의 병든 몸을 가지고 나에게 주어진 지금의 상황을 가지고 누구 원망할 것이 아니라 나를 완전 비워버리고 내가 예수님처럼 살겠다. 저도 예수님처럼 살겠다. 뭐 나를 없애버리고 하니까 아주 속편해요. 세상에 어떤 것 가시가 와도 뭐 어떤 말을 들어도 어떤 일이 뭐 닥쳐와도 아주 편합니다. 그리스도가 그냥 진치고 있으니까, 성령이 진치고 있으니까, 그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마음은 기뻐요. 성도님들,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행한 모든 수고는 우리 주님이 하늘에서 눈물을 닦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지금에 주어진 그 소명, 또 봉사, 또 선교, 또 가정일 돌보는 것, 직장에서 일하는 것, 기쁨으로 잘 수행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늘나라 들어갈 때는 의의 상속자요 예수의 좋은 군사, 선한 싸움을 마치고 달려온 다섯 달란트 남긴 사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늘나라에서 상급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더 나은 본향이 하늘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외국인이요 나그네로 살아가도 믿음으로 천국을 사모하면서 의의 상속자로 인정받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한성에 들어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지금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감사 기도를 한번 드리고, 우리는 뭐로 가나 옆으로 가나 주의 복음, 복음은 전파된다고 했습니다. 그 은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본향을 바라보며 나그네요 하숙생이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이루어드리고 하늘에서 상급받고 하늘에서 위로받고 하나님과 영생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지금도 병든 가운데, 고통 가운데, 슬픔 가운데, 우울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근심 가운데 사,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늘의 평안을 내려주시고 믿음으로 살 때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마음 생명의 피와 생명의 성수가 생수가 흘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